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삼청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멘. 열왕기를 읽으면서 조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북이스라엘보다 남유다의 왕들에게 조금 더 관대한 열왕기 사가의 관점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은 여로보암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는데 후대의 왕들이 대부분 그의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우상숭배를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길로 걸어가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반면에 남유다의 왕들은 물론 그들이 산당 제사를 완전히 금하지 못하고 죄에서 본인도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받는 벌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의 왕들보다는 조금 더 나은 인물들로 그려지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에 따라서 다윗 왕조의 등불이 유지되는 것, 다윗 언약에 주목하여 보기 때문입니다. 오늘 남유다의 왕 중에서 아사랴 혹은 다른 이름으로는 웃시야라고도 합니다. 라는 인물에 관한 일화입니다. 그는 남북 전쟁 후에 북이스라엘의 남유다가 지고 포로로 끌려간 아버지를 대신해서 열여섯 살에 왕좌에 오릅니다. 그는 무려 오십이 년간이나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열왕기에 나오는 므낫세가 오십오 년을 다스렸고 그 다음으로 이 아사랴가 오래 통치를 하였습니다. 그는 대체로 바르게 행하였지만 오늘 오 절 말씀을 우리들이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였다. 다소 허무하게 별안간 그가 나병에 걸려서 별궁으로 쫓겨나는 일로 오십이 년이나 되는 통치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 기자는 그에 대해서 더 이상 자세히 묘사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유다의 왕이기 때문에 그럴까요? 그러나 같은 사건을 역대기 기자는 조금 더 소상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병에 걸린 이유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성전에 들어가서 제단 향로의 분향을 하려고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전 성소에서 불을 피우고 분향하는 것은 아론의 후예들, 즉 제사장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아무리 그가 오랜 통치를 해왔다 한들, 아무리 권세가 있다고 한들, 비록 그가 왕이라고 할지라도 절대로 제사장의 직임을 침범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제단에 향을 피우는 일이 뭐가 어렵겠습니까? 어려워서 못할 일은 아니죠. 오십이 년간이나 보아왔다면 어쩌면 아사랴 왕이 더 잘할 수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만 허락하신 성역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아사랴는 오십이 년간이나 유다를 다스렸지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돌이킬 수 없는 죄를 범하고 맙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은 이 아사랴 왕, 다른 이름으로 웃시야 왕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그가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 아사랴 왕은 선지자 스가랴를 멘토로 삼아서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살았지만, 그리고 또 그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지만 선지자 스가랴가 죽고 나자 더 이상 여호와를 찾지 않았고 교만해졌고 심지어 제단의 향로를 붙들고 자신이 분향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날 그 제단에 분향하려는 아사랴를 제사장 팔십 명이 가로막았습니다. 그러자 아사랴는 제사장에게 분을 냅니다. 바로 그 순간 아사랴의 이마에서 나병이 발병하였습니다. 오늘도 유다의 왕 아사랴를 통해서 우리는 교만을 경계하고 또 성역을 존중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대체로 선정을 베푼 왕이었고 오십이 년간이나 유다를 다스렸지만 교만이라는 죄로 인해서 열왕기에는 이 한 줄로 비참하게 기록되고 있을 뿐입니다. 열왕기를 우리들이 읽으면서 끊임없이 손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함을 말하고 있고 또 겸손하고 낮아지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열왕기가 주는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가 바로 교만한 자는 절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교회에서건 세상에서건 낮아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처럼 말입니다. 낮아질 때 하나님이 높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여러분들로 겸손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늘 겸손하게 하시고 교회에서 세상에서 섬기는 자의 자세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이웃에게 교만하지 않도록, 또 상처 주지 않도록 늘 나를 쳐서 주님 앞에 복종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본 되시려 낮은 곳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